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 이정훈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서민한테 돈을 써 라고 하는 정치인을 지지하시겠습니까? 상속세를 줄이자 라고 하는 정치인을 지지하겠습니까? 어, 이번 사월 십일 총선은 인민민주주의 대 자유민주주의 대결 요소가 있습니다. 물론 인민민주주의 요소를 강조하는 것은 이재명 대표가 이끄는 민주당 야권 계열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런종섭 도주 대사를 이야기했죠. 이종섭 호주 대사를 런종섭 도주 대사라고 그랬습니다. 불법자라는 얘기죠. 그런데 진짜 불법자, 잡범들은 민주당에 모여 있습니다. 이재명을 비롯해서. 그들은 당을 소도로 여기면서 범죄자 도피처로 여기면서 서민에게 돈을 써 라고 외칩니다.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먼저 상속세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제오십일 회 상공의 날 기념식에서 특별 강연을 했습니다. 상당히 이게 힘든 이야기인데 상속세를 줄이자는 얘기를 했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백 년 기업이 있긴 있죠. 두산. 옛날 오비맥주. 두산이 있긴, 백 년은 넘은 기업이 있지만 일본에 가보면은 백 년은 물론이고 천 년 넘은 아주 중소 기업들도 굉장히 많죠. 근데 우리는 자본주의 역사가 짧은 탓도 있고 그 다음에 오랜 정변으로 중소기업들에서도 이렇게 전통을 이어온 기업들이 적다는 특징은 있지만 사실 우리나라 세금이 너무 많아요. 어, 지금 저 삼성전자 주가가 뭐 어쩌다 저쩌다 많이 얘기가 되는데 지금 이건희 회장 돌아가시고 그 부인하고 가족 자녀들한테 부과된 상속세가 어마어마했었죠. 그래서 상속세를 내기 위해서 자기네 주식을 내다 팔게 되면 주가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 떨어지게 되면은 증시가 전, 워낙 큰, 큰 덩어리 큰 삼성전자 주식이 많이 나오게 되면 전체 주가가 떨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소유권도 지배권도 또 위협을 받게 되고. 어, 저는 뭐 이러저러한 일로 기업을 하시는 분들을 만나보면요, 사적으로 이 상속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들을 합니다. 그 이야기를 윤 대통령이 했어요.
어떻게 얘기했는가 하면요. 많은 기업들이 일 세대를 지나 이 세대, 삼 세대로 넘어가고 있는데 상속세를 신경 쓰느라 혁신은커녕 기업 value up이나 근로자 처우 개선에 나, 나설 염두조차 내지 못한다. 그러면서 이게 참 비효율적인 일이 아니냐라고, 어, 했습니다. 어, 제가 돈 있는 분들을 만나보면요. 지금 세금을 내지 않고 자녀한테 넘겨줄 수 있는 거는 현재는 성인인 경우에는 오천만 원이죠. 그리고 요즘 뭐 결혼할 때 추가로 일억 원 더 할 수 있어서 일억 오천을 세금 안 내고 넘겨줄 수 있다 그러는데, 그거는 뭐 저 같은 보통 사람들이 해당되는 거고, 뭐 몇백억 몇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뭐 일억 오천 넘겨줘봐야 무슨 의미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문제는 그 가업을 오나 가족으로 승계를 안 하면 더 잘 되느냐? 옛날엔 더 잘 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잘 안 되죠. 잘 안 됩니다. 그렇다고 오나한테 가면 잘 되냐? 그것도 꼭은 아닌데, 그래도 오나가 있는 경우에 저는 나아요. 이 정치체제라고 하는 거는 공화정으로 해서 주권재민, 시민들이 주권자가 되도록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주권자들이 뽑은 사람이 독점적으로 권력을 행사하도록 했습니다. 물론 그는 그러한 그 공화국의 리더는 자기 권력을 세습은 하지 못합니다. 근데 기업체에서는 세습을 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모순점이죠. 자유민주주의에서는 그러한 이 세습은 정치적으로 하지 말자라고 해놓고, 시장경제 쪽으로 가게 되면은 굉장히 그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중요한 게 경제인데, 거기에서는 상속을 하게 하자, 세습을 하게 하자 이렇게 주장하니까 좀 모순입니다. 근데 이거는 각각의 시-, 최고의 효과를 내기 위해서 고민에 고민을 하다가 나온 것이죠. 고민에 고민을 하다가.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는, 음, 국가를 다루는 문제, 특히 싸우는 문제에 모든 사람들이 자기 재능을 바치기 위해서 주권 재민이라는 개념을 만들었고, 또 그렇게 되면은 각자가 자기 능력을 극도로 발휘하니까 더 많은 아이디어, 더 많은 능력이 발현돼서 사회가 발전할 수 있으니까 정치적으로는 자유민주주의를 채-, 채택합니다. 그래서 이제 뭔가 이룬 사람들은 그거를 자기 디엔에이가 가는 사람한테 자-, 연결이 이어진다라고 해야 신이 나죠. 뭐 모든 사람들, 인민민주주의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자기 새끼, 자기 가족 먹여 살리려고 자기 먹고 일을 하지, 남 갖다 주려고 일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잖아요. 짐승 세계도 보면 아예 없고. 그래서 지금 현대국가로 오게 되면은 정치적으로는 자유민주주의를 택해가지고 와, 각자가 자기 재능을 발휘하게 해서 그 발휘된 재능으로 큰 부를 만들거나 어떤 뭐 성공을 하게 되면 그건 독점적으로 상속을 통해서 이어가도록, 아니면 특허권 같은 경우도 뭔가 개발하게 되면 일정 기간 그 독점을 유지함으로 해서 부를 누릴 수 있게 해주지 않습니까? 그래야 개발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나온 건데, 근데 대한민국은 면세의 자유민주주의 국가 시장 경제를 추구한다고 하면서 사회주의적 요소가 너무 강해서 상속세를 많이 때리니까, 증여세를 많이 때리니까 이게 이제 돈 많은 사람들은 고민이 되는 거죠. 이 기껏 일군 기업을 남한테 넘겨주기는 싫고, 또 넘겨준들 그들이 공짜로 얻은 기업에 대해서 자기 빼먹다가 기업 없애버리면 그만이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새로 차린 게 낫지 이거 뭐하러 이어받겠습니까? 결국은 자기 자식한테 가는 게 그래도 아버지 거고 어머니 거니까 죽으라고 해보는 그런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 있는 자들이 부를 세습한다 라는 그런 명분 때문에 상속세를 들이다 때리고 있어요. 증여세도 때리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기업들이 아, 고생고생해서 일군 일 세대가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주 이제 그 기업만 하던 분들은 그 때를 놓치고, 조금 빠른 사람들은 한 오십 대부터 이 상속을 자기 자녀 중에서 누군가가 이 기업을 가업을 잇도록 하기 위해서 아주 고민들을 하죠. 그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그 뭡니까, 에버랜드 주식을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뭐 했다, 그 계속 비판이 나오는 게 그런 고민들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그, 그런 것들이 어, 법을 어기지 않으면서 하다 보니까, 법이 허용한 태도로 인해서 갖가지 방법을 찾다 보니까 그게 결국은 교도소 담장 위를 걷는 게 되고, 요거냐 저거냐, 이리 보면 이리 보고 이 저리 보면 저리 보고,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윤 대통령이 얘기하면서 이 기업주들이 이 상속, 자기 기업 경영권 넘겨주는 문제로 고민하는데 이거를 좀 제도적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하겠다. 상속세를 줄이는 방법을 찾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명분적, 어? 부의 세습 뭐 그런 헛소리에 속지 않겠다라고 했고요. 두 번째로 우리나라 오 대 은행 있죠. 우리은행, 국민은행, 신한은행, 그다음에 또 뭐야, 하나은행, 그리고 농협. 오 대 은행이 이자 수익이 사십조 원이다. 참, 우리 은행들이 수익이 참 많죠. 은행 직원들, 간부들 지낸 친구들 퇴직할 때 <laughs> 명퇴금 보니까 상당히 부럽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이제 우리, 이게 사실은 이명박 대통령이 옳았어요. 우리나라 은행들을 통합해서 세계적인 은행을 만들자 그랬는데 세계 오십 위권에 들어있는 우리 은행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많은 수익을 올리면서. 이건 독과점입니다. 독점. antitrust를 해야 돼요. 제가 의과대학 정원 증가에 대해서 찬성하는 게 일종의 저는 의사 집단을 카르텔로 봅니다. 물론 그들도 힘들겠죠.
근데 거기서 이 서울대학교가 크게 이끌고, 그 다음에 연대, 그 다음 뭐 이렇게 쭉 몇 개 대학 위주로 끌고 나가다가 그게 카르텔이거든요. 그걸 깨서 지방의 대학, 의과대학이 야, 저, 저 정원이 더 늘어나면은 이 수가 많아야 이깁니다. 이 대학교를 비교해서 좀 오해도 하실 수 있을지 모르는데, 우리가 흔히 대학교 서열 얘기할 때 서연고, 서성한, 중경외시, 건동, 홍국 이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농담처럼 들으십시오. 근데 서울대, 연대, 고대는 의과대학도 있고 크죠. 서연, 서연고, 서성한 할 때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얘기하는데, 이 서강대가 굉장히 좋은 대학인데 의과대학도 없고, 그리고 학교 규모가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양대나 입학할 때는 한양대, 서강대, 성대보다 좋을지 몰라도 졸업생 파워가 굉장히 약해서 상대적으로 손해입니다. 이 수가 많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옛날에 그 자이툰 부대 이라크에 파병할 때 가면은 우리 군인들 죽는다고 좌파 인사들은 조금 보내라 그랬는데 그게 아니죠. 많이 보내야, 쪽수가 많아야 우리 군인들을 희생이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없는 집 형제들은, 아이들은 형제가 많아야 어디 가서 안 맞고 길을 펴고요. 있는 집 애들이야 뭐 자기 혼자라도 돈이 있고 하니까 살아가겠지만 없는 애들은 형제가 힘이, 쪽수가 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의과대학 정원을 늘리면서 지방의대를 확 늘리면은 우리나라 이제 이 대학교 몇몇 중심으로 끌고 간 트러스트, 이 카르텔이 깨지는 거죠. 네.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 은행들도요, 국내에서 트러스트처럼 지금 카르텔처럼 한데 이걸 깨버려야 됩니다. 깨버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런 게, 이런 걸 얘기한다. 노동개혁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윤 대통령은 노동개혁, 교육개혁, 연금개혁을 자기가 해야 될 과제로 선정한 적이 있는데 해야죠. 아, 특히 노동개혁은 해야죠. 지금 어, 대기업, 아주 대기업, 현대차 노조 같은 데 가보면은 노조가 현대차 계열사 규모예요. 그 계열사 중에도 손자회사, 뭐 <clears throat> 증손자회사 좀 작은 회사긴 하지만 큰 규모, 그런, 그, 그런 식으로 합니다. 아주 권위적이고 깨야 됩니다. 또 그런 회사들이 쭉 그런 게 모여서 민노총을 만드니까 민노총 회장, 저 위원장 되면은 파워가 엄청나고요. 그래서 서로 하려고 그러고, 그래서 돈이 남아가지고 이 사람들이 그 돈 많은 노조원들이 내는 돈들이 많으니까 그걸 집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 뭐 자주 한 달에 한두 번씩 서울 시내에서 데모를 하는 거예요. 또 그거 가지고 정치적인 파워를 구성하는 거고. 네. 어, 이게 노조를 위한 게 아닙니다. 노동자를 위한 게 아닙니다. 이, 이걸, 이걸, 이런 걸 잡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원자력에 대해서 얘기해서 사실 윤 대통령의 원전 정책은 제가 상당히 불만스럽습니다. 불만스럽습니다. 우선은 월성 원전은 <clears throat> 삼십 년을 돌리고 추가로 십 년을 더 돌리고 해서 돌리는 와중에 문재인 정권이 개입해가지고 수치 조작, 경제성 조작을 해서 세워버렸죠. 그리고 이걸 해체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조작이었는데. 근데 이걸 그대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 그걸 손 못 대도록 그 안에 원자로를 다 꺼내버렸어. 아주 참 나쁜 짓을 많이 했는데 그 처벌해야 되거든. 그것도 안, 하, 안 하고 있으니까 윤 정부가 문제긴 한데, 지금 에너지 위기가 오면요, 고리 일 호기 세워놓은 것부터 월성 일 호기 다시 가동해서 한 이십 년 써도 삼십 년 써도 문제 없습니다. 전기값 낮춰야죠. 에너지가 싸게 들어가야만 모든 사람이 좀 살기 편해요. 전기값이 올라가면 다 힘들어집니다. 근데 윤 대통령이 원자력을 이야기하면서 원전을 어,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는 하셨는데 지금까지 하는 거 보게 되면 그렇게 뭐 눈에 띄는 건 없어요. 근데 어쨌든 원전의 중요성을 이야기했습니다. 네. 그리고 아, 문재인 정권 때 뭐 박원순 씨가 대표적이지. 골목 상권 살리기, 그래서 이제 돈 나눠주고 나이 많은 분들 동네 목욕탕 가서 목욕하라 목욕비 나눠주고, 그러면 골목 상권이 돌아가지. 그러면 다 민주당 찍지. 그럼 그거 그렇게 돌아가서 그 지역이 언제 발전하냐요. 계속 슬럼으로 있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돈 뿌리다 보면 지금도 뭐 서울, 지금도 뭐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지방에서 뭐, 뭐 살리기, 뭐 살리기 돈 많이 나눠줍니다, 진짜. 서울에서 없는 사람이 집 없이 살면요, 여러분들 건강보험료 뭐 사십만 원, 몇십만 원씩 내죠. 집 없이 어렵게 살면은 한 만 원, 이만 원밖에 안. 넌, 저는 그건 반대는 안 하는데 그런 것들이 일종의 포퓰리즘 요소라는 거예요. 그래서 퍼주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자꾸 정부 빚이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윤 대통령이 얘기하면서 이걸 살리기 위해서는 기업이 돌아가서 기업들이 세금을 많이 내니까 상속세를 줄이는 것부터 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에 대비되는 사람이 이재명이에요. 이재명 요즘 기분 좋죠. 어, 처음에는 국민의힘이 매우 이번 총선에서 이길 것 같았는데 지금 한동훈 씨가 강남 좌파적인 속성을 많이 보였죠. 그러고 나면서부터 갈등이 생기고 아직 한동훈 씨가 시야가 좁죠. 경험한 게 민-, 제가 늘 얘기했듯이 검사로서의 경험, 법무부로서, 법무부가 힘센 것 같지만 법무부가 국방부에 비하면요, 이게 과도 안 돼요. 그 법무 담당한 법무관이 있을 정도인데 군에서는 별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군도 정부에 들어오게 되면 외교부 뭐 따지면 또 그것도 얼마 안 되는 건데 법무부 큰 조직 아닙니다. 그래서 그 양반 시각이 사람은 훌륭한데 아직은 좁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재명에 맞서는 모습은 보였지만은 큰 국을 운영하는 거는 좀 미숙한 모습을 보이면서 국힘당에 대한 지지율 주춤, 음, 공천도 있었고 하는 사이에 민주당이 많이 약진을 했습니다.
아, 이재명 씨, 이재명 대표가 인천 미추홀구 토지금고시장이라는 시장이 있는 모양이죠. 신기시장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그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어디 가가지고 마트에 가가지고 대파 한 단에 팔백칠십오 원이면 합리적이다라고 한 걸 뒤집으려고 이게 들고 이게 팔백칠십오 원입니까? 요새 한 사, 오천 원 하죠. 요새 물가가 굉장히 비쌉니다. 그걸 이제 흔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서민들에게 정부는 돈을 써라. 서민들에게 돈을 쓰면 곱하기 몇 배의 효과가 나온다. 승수 효과가 나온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서민들에게 예산을 지원하면 돈이 돈다. 이게 승수 효과다. 어, 완전히 반대죠. 저쪽은 상속세를 낼 만한 부자들한테 혜택을 주라. 윤 대통령은 그리고 따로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 대단히 위대했다고까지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끌고 나갈 수 있는, 기업을 끌고 나갈 수 있는 사람들한테 혜택을 주고 대한민국 정치를 이끌었던 박정희, 이승만이 위대하다는 건데 계속 이재명은 그게 아니다. 서민들한테 풀어라 이겁니다. 이게 지금 대립하는 구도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은 누구를, 누구한테 표를 주시겠습니까? 지금 한동훈 씨가 지금 보이는 모습은 서민에게 돈을 써라는 쪽으로 많이 갔기 때문에 조금 우려가 있었죠. 자, 이렇게 하는 민주당은 런종섭 도주대사를 얘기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지금 뭐 윤석열 정부에서는 방산관계자 회의를 하기 위해서 이종섭 대사가 한국에 들어온다 라고 밝혔습니다. 많이 그 여론에 타격을 입었다는 얘기죠. 자, 이 이종섭 씨가 범죄자로 몰았습니다. 런종섭, 호주로 도망간 도주대사로. 그런데 민주당을 보게 되면 지금 이재명 자체가 열 개의 건으로 일곱 개 재판에 기소가 돼 있나요? 잡범이죠. 전과는 사범이고. 거기에 뭐 정청래부터 전과 있는 사람들이 즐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다른 거지만 조국 씨가 조국 혁신당 만들어서 어쩌고저쩌고 하는 조국도 지금 이심에서 유죄가 나온 사람이고, 아, 이 범죄자들이 전부 다 야권에 모여 있으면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범죄인으로 몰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먹혀. 이게 뭐냐? 이게 선동입니다. 정치라고 하는 거는 이 거리를 장악할 줄 알아야 되는데 국힘당이 그 능력이 딸리는 거죠. 한동훈 씨가 그 능력이 없는 거죠. 한동훈 씨만 없는 게 아니라 되게 딸리는 거죠. 사실은 황상무 사회수석도 그렇게 케이비에스에서 기자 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론을 뭔지를 잘 모르니까 저런 실수를 하는 거죠. 거리를 잡아야 돼요. 아주 저는 제가 누차례 말씀드렸지, 이 조직을 이끄는 사람은 그 조직에 고유의 임무가 있는 건 그건 당연히 잘해야 되는 거고, 근데 그 외에 어디서 문제가 생기느냐, 이 조직 내에서 비리가 터지면 전체가 욕을 먹어요. 그 비리를 잡기 위해서 감찰을, 감사를 잘하라. 그 다음에 밖에서 우리를 어떻게 보게 하느냐, 그 다음에 내가 한 거를 밖으로 어떻게 알리냐, 이 공보를 잘하라. 두 가지를 이 리더는 꽉 쥐고 나가면 된다. 그리고 나서 또 하나 하나 더 한다면 이 조직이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되냐, 기획, 기획, 공보, 감찰입니다. 근데 그걸 이제 주로 하면 되는데 민주당 사람들은 그 고민을 안 하고 계속 퍼주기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은 살기 위해서 지금 저자, 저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지금 민주당으로 서로 의견이 다른데 다 뭉, 저는 이번에 김부겸 씨가 민주당의 선거대책위원장 만든 거 보고 좀 노-, 충격받았어요. 꽤 괜찮은 사람인데 이, 이 양반이 이제 문재인 정권에서 총리를 했지 않습니까? 돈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도 되게 힘들었던 말이에요. 문재인하고 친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대구에서 상당히 운동권으로 일관된 길을 걸었잖아요. 그래갖고 양평에 퇴직하기 전에 집을 지었는데 그 집 짓는 돈이 막판에 모자랄 정도로 돈이 딸렸습니다. 그래서 양평 가서 살다가 이번에 도저히 맞지도 않는 이재명을 위해서 선대위원장 한 걸 보고 돈 때문일까? 그러지 않을까? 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김부겸 씨 상당히 좀 실망스러웠어요. 계속 이재명을 비판하다가 참여했거든요. 어떻게 잡범을 지원해? 천하의 김부겸. 자, 근데 이런 자들이 모여가지고 런종섭 떠들고 서민에게 돈을 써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 정당을 좋게 보는 국민이 많다면 <laughs> 우린 또 글로 가는 거고, 북한이 뭐 이미 가 있으니까. 그리고 상속세를 줄여서라도 끌고 나가는 사람들이 더 중요하다. 어? 박정희, 이승만이 옳다. 이렇게 본다면 우리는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때 같이 한번 발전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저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누구를 지지하시겠습니까? 판단하십시오. 감사합니다.